자, 우리 먼저 진수 조건. 에프엑스는 요게 진수잖아. 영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우린 뭘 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게 여기지. 여기가 칠이니까 결국은 우린 일부터 육까지만 답이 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건 x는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만 답이 될 수 있어. 다음 여기 로그 삼분의 일, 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역시 진수 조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는 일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얘 답에서 탈락이야. 자, 이제 답이 될 수 있는 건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우리 요 로그 부등식을 풀어보면 얘를 일로 넘겨. 마이너스 로그 삼분의 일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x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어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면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지. 이렇게. 자, 이제 밑이 똑같으니까 로그 삼, 로그 삼을 띄워주는 거야. 띄워주면서 부등호의 방향은 안 바뀌어. 그지? 증가함수기 때문에 결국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직선보다 어떤 부분? 작거나 같은 부분. 지금 이게 에프엑스고 직선이 이거니까 직선보다 작은 부분은 바로 어디가 되냐면 여기만 되는 거죠. 이쪽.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건 사, 작거나 같다니까 같은 것도 돼. 사, 오, 육, 칠 계속 나가지만 얘에서 골라야 되니까 답은 사, 오, 육. 다 더하면 답은 십오. 이렇게 되겠네. 됐지?